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내려 시중 실세금리의 하락을 유도하고 있지만 채권금리는 반대로 올랐습니다. 한국은행에 따르면 국고채 삼 년물 금리는 지난달 십칠일 연 일 점 육구일 퍼센트로 올 들어 저점을 찍은 이후 반등해 지난 칠일에는 연 일 점 구육육 퍼센트를 기록했습니다. 약 삼 주일간 영 점 이칠오 퍼센트포인트가 오르며 이 퍼센트 선에 육박한 것입니다. 하락하던 국고채 금리가 오른 것은 독일과 미국 등의 국채금리가 상승세인 상황에서 안심전환대출을 기초자산으로 하는 주택저당증권 엠비에스가 대규모 발행될 예정이어서 물량 부담이 가중된 탓으로 풀이됩니다. 채권 공급이 늘어나면 채권값이 떨어지는 반면 채권금리는 상승하게 됩니다. 다만 채권시장에서는 한국은행이 기준금리를 인하했는데 채권금리가 반대로 단기 급등을 보이는 것에 대해 우려하는 시각이 많습니다. 시장금리는 단기적 요인에 따라 얼마든지 등락할 수 있지만 한은의 기준금리 인하 이후 채권금리가 반대 방향으로 움직이면 한은의 정책 효과가 떨어질 수밖에 없기 때문입니다.